물을 잘 안 마시면 몸에서 이런 일이 생깁니다. 요즘 같은 폭염엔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. 요즘은 너무 더워서 땀만 나요. 물은 마시긴 하는데 그게 충분한 건지 모르겠네요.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? 그럴 때 몸은 말 대신 이상한 느낌으로 신호를 보냅니다. 화면 두 번 톡톡하시면 폭염 속 당신의 몸이 보내는 조용한 경고를 알 수 있습니다. 머리가 멍하고 자꾸 깜빡깜빡한다면 뇌로 가는 혈액이 줄어든 겁니다. 뇌는 팔십 퍼센트가 물입니다. 심장이 괜히 두근거리고 맥박이 빨라진다면 물 부족으로 혈액이 끈적해져서 심장이 더 힘들어지는 겁니다. 쉽게 피곤하고 입이 바싹 마르면 체온을 식히지 못해서 몸에 열이 쌓이는 겁니다. 무릎이 뻑뻑하고 자다가 쥐가 잘 나면 관절 윤활액과 근육 대사에도 물이 꼭 필요합니다. 소화가 안 되고 화장실에서 오래 앉아 있게 되면 위액과 장액도 다 물이 부족하면 제 역할을 못합니다. 소변 냄새가 진해지고 피부가 푸석해지며 면역력까지 떨어진다면 신장과 림프계가 제 기능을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하루에 물은 여섯에서 여덟 잔, 갈증 느끼기 전에 미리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, 식사 전에 한 잔씩 작은 습관이 큰 병을 막는 지름길이 됩니다. 물이야말로 가장 싸고 확실한 건강보험입니다. 오늘부터 물 한 잔을 습관처럼 챙겨보세요.